네, 안녕하십니까. 아, 저는 영화 대외비 만든 이원태 감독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저희 영화 첫 촬영을 해운대에서 했습니다. 아, 그때 되게 코로나가 아주 이제 시작돼서 전 세계적으로 힘든 때였는데 그 시기 다 지나고 이렇게 이제 영화 다 만들어서 개봉을 이제 좀 늦어졌지만 이렇게 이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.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재밌게 보셨다면 아, 저희들에게 많은 응원과 힘 좀 보태주시고요. 아, 오늘 좋은 주말이고 좋은 봄날인데 어, 영화 잘, 어, 잘 보셨, 보셨죠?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예. 네, 감사합니다.
자, 자, 무소속 기호 사 번 전해웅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사진, 사진 말, 뭐하노? 사진 많이 찍으시고, 예. 저희 영화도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, 많이 해주시고, 부탁합니다. 어쨌든 막 한국 영화 살리는 거 여러분께 없어 아닙니까? 그죠? 예, 여러분, 하여튼 대비 많이 응원 좀 해주이소. 감사합니다. 뭐라, 아노.
아, 전해용 와이프 상미 역할 맡은 손여은입니다. 아, 저희 남편을 이래 믿고 뽑아주셔서 <laughs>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, 어, 어떠셨어요? 재밌게 보셨어요? 그렇죠. 재밌죠. 네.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, 어, 저희 영화 코로나 시기를 이렇게 지나면서 만들었던 영화예요. 이렇게 부산에서 또 보게 되니까 너무 또, 음, 마음이 되게 감개무량하네요. 네. 제가, <laughs> 저도 부산 출신이에요. 그래서 이제 부산 분들 보러 온다고 오늘 되게 기뻤는데, 영화 재밌게 보셨으니까 재밌는 평점 많이 남겨주시고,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저 순태 역을 맡은 이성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에, 날씨 이렇게 좋은 주말 에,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 어, 영화 재미있죠? 예, 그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진짜 오랜만에 부산에 무, 무대 인사를 왔어요. 어, 모쪼록 저희 영화가 그 침체되어 있는 그 한국 영화 또 극장에 새로운 활기를 어, 불러, 불러 일으켰으면 좋겠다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럴 수 있도록, 어, 저희 영화 대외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어, 특히나 저희 영화 배경이 부산이고 또 참여한 배우들, 감독님들이 다 부산 분들입니다. 저랑 무열이 빼고요. 저도 경상도인데 무열이는 서울이에요. <laughs> 예, 어, 모쪼록 좀 많은 응원, 댓글, 어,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무열 씨는 그 촬영이 있어서 참여를 못했습니다. 어, 무열 씨 대신해서 이제 인사드리겠습니다. 어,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. 어, 영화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환경개발 정한모입니다. 예, 정한모 역할을 했던 예, 원현준이고요. 저희 영화 어떻게 재밌게 보셨죠? 네. 저희 개봉한 지 이제 열흘 정도 됐는데 어, 부산 오늘 무대 인사 돌면서 저희가 너무 힘을 많이 얻었고요. 저도 부산 사람입니다. 해운대 중학교, 해운대 고등학교 나왔고요. 이 동네 사람입니다. 그 이제 이제는 부산은 오늘부터 시작이라 생각하고요. 힘 좀 많이 실어주이소. 저희 요 내려오면서 이 뭐 부산 한번 뒤집어 엎어 엎을까 이러면서 내려왔거든요. 부산 관객들의 힘이 필요합니다. 좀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한 마음을 담아 저희도 작은 이벤트 하나 준비.